음. 아, 발라요. 오구. 옳지, 물방울이 또로로로로. 아이고, 잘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 칙촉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을 안 나가는 오프인 날이어서 오늘 하루 종일 육아를 하는 날인데요. 지금 팔 개월이 된 시연이 하루가 어떻게 되는지 오늘 하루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저희 침대에 잠깐 있습니다. <laughs> 자, 이제 밖에 놀러 가자. 저희가 또 이번에 이사를 새로 했는데요. 여기가 바로 시연이 존입니다. 물론 이제 기어다니기 때문에 여기를 바로바로 벗어나긴 하지만 <laughs> 일단은 시연이 물품은 여기다가 정리를 해두고 있어요. 뭐예요? <laughs> 여덟 시가 돼서 시연이 이유식 먹일 시간입니다. 그새 귀여워서 와인 냉장고를 보고 있어요. 왜 먹어요? 왜 먹고 있어요? 이거 왜? 아, 한시도 가만히 있질 않아요. 어, 시연아, 뭐해? 지금 시연이는 후기 이유식을 먹고 있고요. 저는 이제 워킹맘이기 때문에 도저히 이유식을 만들 여력은 없어서 시판 이유식 먹이고 있고, 베베쿡이 매일매일 신선 새벽 배송을 해주기 때문에 베베쿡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연이는 백사십 그램까지 양을 늘렸고요. 그래서 백삼십 그램에 한우 십 그램을 토핑을 추가해서 그렇게 먹이고 있습니다. 참깨 죽이에요. 음. 음, 왜 다 뱉어 너? 어, 어구, 배고파. 아. 앙, 앙, 앙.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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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어 먹으세요. 앙, 앙, 앙. <laughs> 칠 개월부터 후기를 먹이고 있고요. 입자감은 요 정도 거의. 음, 그렇지요? 잘 먹었지요? 우리 시연이가 이유식을 다 먹었네요. <gasps> 아, 그 잘 먹었어요. 짝짝짝. 지금 먹고 나면 먹고 이제 얼굴을 닦아주면 볼 있는 데가 조금 잘 트는 경우가 많아서 제로이드 인텐시브 그 밤이 되게 꾸덕꾸덕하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얼굴에 항상 닦아주고 발라줍니다. 요즘 시연이는 그냥 집 탐험을 하는 거를 제일 좋아해요. 그렇죠? 뭐 하세요? 어? 아이고. 여기서 이러지 마시고요. 안방에서 시연이 존으로 가자. 갑시다. 랄랄랄랄랄라. 시연이 존으로. 시연이 놀이방으로 가자. 여기서 놀아, 여기서. 자, 노세요.
시현이가 요즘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이 드럼책인데요. 자, 시현이. 돼지가 집을 짓는데 짚으로 차곡차곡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 후! 시현이 집에 갈까요 이제? 응, 우리 띵동띵동 해볼까? 띵동띵동. <laughs> 아이, 좋아하지. 띵동띵동. 탕탕탕 두드리면서 탐색하는 거야? 아이고, 탕탕탕. 옳지? 옳지. 시현이 일어났네? 시현이 일어났어요. <laughs> 맨날 저거 보고 있었지요. 모빌 만지고 싶어. 저도 이제 간단히 아침에 먹어볼 거예요. 에그 샐러드 이렇게 발라서 커피랑 시현이 혼자서 이렇게 <laughs> 장난감 바구니에서 장난감 빼가지고 열심히 놀고 있습니다. 시현이 뭐하고 놀래? <gasps> 장난감이 많이 있네. 오, 이제 공, 어, 공 가지고 놀 거예요. 시현아, 울퉁불퉁하지, 울퉁불퉁. 한 입 먹어볼 거예요. 아, 아, 아. 또, 오, 또 뭐. 책 읽을 거예요, 우리 시현이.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이유식을 먹고 한 1시간 반 정도 지난 시, 시간이고 아침 첫수랑 막수는 인파트리니를 먹이고 있고 그다음에 중간중간 그냥 수유는 일반 분유, 압타밀 프로 누트라 그냥 일반 분유를 먹이고 있습니다. 비타민 D랑 프로바이오틱스 같이 있는 이 제품을 먹이고 있습니다. 졸리지? 이제 잘까? 자, 이제 주무세요, 시현씨. <laughs> 낮잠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시현이 일어났나요? <gasps> 우리 시현이 일어났네? 일어났어요. 짱짱 짱. 아이고. 우리 시현이는 아직 이가 안 났어요. 이제 좀 날 것처럼 올라오고 있습니다. 음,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룰루룰루. <laughs> 이를 서 있는 것 같다 너. 우리 시현이? 아구. 아구 좋아요. 앉았네? 앉았네. 다 했네. 왜 울고 그래? 아구, 아구 안 되는 게 열받아, 열받아. 어. 시현아, 이게 이렇게 울 일이야? 자자자자자. 다리 다리 다리. 그렇지. 옳지. 옳지. 일어났네. 일어났잖아. 뭘 울고 그래 너. 따끔따끔 고슴도치가 친구들을 찾아요. 따끔따끔따끔. 시현이 만져보세요. 따끔따끔 따끔 따끔따끔. 자, 고래밥 잡아보세요. 우리 시현이 잘 잡죠? 하나, 둘, 셋. 어구, 잘 잡았어. 잘 잡았어요, 고래밥. 한 입 먹을 거거든요. 시현이 고래밥 여기 넣어보세요. 됐어. 쏙 넣어보세요. 아이고, 잘했어요. 자, 눌러주세요. 오구, 나왔네. 엄마한테 나왔네. 파란 초록. 그렇지. 여기 넣어보세요. 쏙. 아이, 잘하네. <laughs> 잘했어요, 우리 시현이. 아, 발라요. <laughs> 난리 났네요. 아이고. 어, 이제 공기청정기가 궁금해요. 벽은 또 왜 땅땅거리는 거야? 어, 시현아. 어, 옆에도 땅땅땅, 땅땅땅. 아이고, 이걸, 이걸 왜 눌러? 아이고, 누르지 마. 아우, 안 돼요. 삐졌어. 아, 삐졌어. 아. 삐졌어. 안. 그리고 하도 너무 기어다녀서 <laughs> 점퍼루로 강제 격리했습니다. 오구. 아이고, 잘 돌려. 잠깐 여기 놀고 있어. 쉽지 않다. 여기 가는 게 뒤집은 이후로는 너무 쉽지가 않습니다. 짠! 짠, 짠, 짠! <laughs> 이렇게 세워서 자, 바지까지 다 입혔고요. 이제 점심 먹으러 갈까요? 오늘 점심은 닭살 영, 야채 영양죽이에요. 한우 십 그램에 백삼십 그램 해서. 아, 아, 잘 먹어. 이렇게 잘 먹는 애가 어딨어, 그치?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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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아, 아구, 아구 얌전하게 먹네, 우리 시현이. 시현이 다 먹었네, 다 먹었네. 우리 시현이 또 다 먹었어요. 아이고, 잘 먹네. 저는 간단하게 랍스타, 냉동 랍스타 볶음밥을. 시현이는 시현이 집에서 혼자 잘 놀고 있.
엄마 밥 좀 먹자. 아, 한 시가 다 돼서 이제 드디어 점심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시연이는 시연이 존에 갖다 놓았습니다. 아이고. 아. <laughs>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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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땅. 줄렁 줄렁 줄렁. 시연아, 거미줄 내가. 살랑 바람이 불어요. 폴짝 폴짝. 머리 위로, 어깨 위로, 또르르르르르르 또르르르르르 또르르르르르 머리 위로 뚜뚜뚜뚜뚜뚜. 엄마 손으로. 또, 또. 이자. 하이파이브. 엄마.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에이, 깨깨, 오, 깨깨. 고양이는 야옹. 어휴. 시연이 멍멍 좋아하지. 멍. 강아지는 멍, 멍, 멍. <laughs> 옳지. 어구 잘 눌러. <laughs> 눌러보세요. 오구. 아이고, <laughs> 또 일어났어. 시연이 이제 좀 졸리지? 이제 맘마 먹자. 이제 맘마 먹어요. 두 번째 수유는 압타밀을 이제 브레자로 타서 먹이고 있어요. 이제 거의 두 시간 푹 자고 일어났어요. 쌍꺼풀이 커졌네요. 아이고, 기분 좋아요. 뭐 하고 있어요? 책 읽고 있나요? 먹고 있네요. <laughs> 시연아, 네 먹고 있어. 어, 이제 시연이 이가 올라오고 있어서 잇몸이 가렸나 보다. <clears throat> 하트 붙여주세요. 하트 붙여주세요. 이제 그만 먹고 하트. 뿅! 쫙! 옳지. 오구 잘해. 시연이 하트 붙였네. 다시 뗄 거예요? 떼보세요. 떼보세요. 비가 오네 밖에. 어이구, 비가 오지요. 밖에 비가 와요. 옳지. 물방울이 또르르르 또르르르 또르르 비가 오네. 비가 와요. 시연아, 시연아. 어구, 어구 빨라, 어구 빨라, 어구 빨라요. 아구 패대기.
어구, 꾸꾸를 아주, 어, <laughs> 꾸꾸를 엄청 좋아해. 소중해요, 꾸꾸. 보행기 장난감을 가지고도 잘 놀지요? 어구, 잘 놀러. 아, 왔어요. 안 돼. 아이고, 신나요. 아이고, 신나요. 우리, 우리 시연이 컵컵컵. <laughs> 엄마 먼저 컵컵컵. 우리 시연이 컵컵컵. 엄마 먼저 컵컵. 우리 시연이 냠냠냠. 옳지. 아이고, 잘 먹어요. 암암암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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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었어요. 와, 시연이 다 먹었네. 박수. 맛있게 먹었어요? 예. 아. 마지막 이유식은 막수랑 시간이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차이가 있어서 요때만 한 백 씨씨 정도 추가로 분유 보충 수유를 하고 있어요. 당근 뽑을 거예요? 오구, 뽑았어. 당근도 뽑았어요, 우리 시연이. 오구, 또 뽑았어. 또 뽑았어. 대단한데요, 시연이. 왕당근. 어구. 집 탐험을 하고 있어요, 우리 시연이. <laughs> 하나씩 탕탕탕. 우와. 탕탕탕탕. 탕탕탕. 흔들어도 보고요. 문도 탕탕 쳐보고요. 아, 어, 화장실에 또 왜 들어가 있어? 어구, 어구, 진짜 미쳐버리겠다. 우리 아구, 엄마 침대에서 아! <laughs> 시연. 시연. 이불 터널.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구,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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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나왔다. <laughs> 나왔어요. 아구 잘하네. 빵빵빵. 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 정글 숲을 기어서 가자 가자 가자. 아빠? 어, 갑자기 엄마 단추 만지기. 아, 아. 시연이 목욕시킬 건데요. 밤에는 이제 쉬를 안 갈고 통잠을 시연이가 열두 시간 자기 때문에 이제 맥스 드라이, 하기스 맥스 드라이 요 기저귀를 입히고, 우리 시연이는 여기 이제 서서 목욕을 해요. 큐젠트 이제 온풍을 틀어놓고요. 만세. 오, 만세. 환기하시고요. 아이고. 좋아하는 눈, 예쁜 눈, 시연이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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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긴 코, 시연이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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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 먹는 입, 아이고, 시연이 얼굴은 너무 예뻐요. 머리를 감을게요. 우와, 비가 내려요. 머리부터 감고요.
얼굴, 얼굴에 똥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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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꼬. 여기 좀 보세요, 만세 겨드랑이. <laughs> 물 떨어지는 게 신기해, 시연아? 와, 아주 잘해. 아이고, 얼굴 말리고요. 자, 아이고, 아이고, 졸려요. 시연이가 이제 목욕하고 밥 먹고 자는 게 이제 뭐 사 개월부터 그렇게 루틴이 돼서 목욕만 하면 이제 졸려요. 어. 음, 목욕만 하면 이제 졸려요. 눈을 막 비벼요. 그치? 로션. 저는 지금 클라리케라는 브랜드의 로션을 쓰고 있는데 선물 받아서 써봤는데 일단은 향은 완전 무향이면서도 너무 발림성도 좋고 보습력이 진짜 좋아서 제가 선물 받은 거 한 통 다 쓰고 제 돈으로 한 통 지금 더 사서 두 통째 지금 발라주고 있어요. 음, 다른 이제 베이비 로션으로 잠깐 바꿔봤는데 보습력이 너무 떨어지더라고요. 목욕 끝! 만세! 만세! 이제 일곱 시 반 정도 됩니다. 시연이 마지막 맘마 먹고 코야코야 할 거예요. 두는 임파트린 이제 이백 씨씨 타서 먹이고 있습니다. 이제 거실 불을 끄고 이제 졸려요. 음, 얼굴 눈 비벼. 응, 졸려. 오늘도 안 먹을 거야? 음, 코야코야해요. 우리 시연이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엄마랑 같이 놀아서 밥도 잘 먹고 너무 좋겠어요. 엄마 갈게. 잘 자. 잘 자요. <laughs> 이제 마무리로 식세기에 시연이 젖병이랑 이유식거리들 다 넣고요. 그래도 육 개월까지는 그냥 손으로 설거지 했었는데 칠 개월부터는 식세기에 그냥 저희 거랑 같이 다 해서 쓰고 있습니다. 식세기를 쓰니까 진짜 편하긴 합니다. 식세기에 넣으면 설거지 끝! 이제 마지막으로 보르르에 새로 물을 뿌려놓고 나면 드디어 육아 퇴근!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오십오 분이고요. 이렇게 시연이를 재우고 드디어 육아 퇴근을 했습니다. 시연이 키우면서 삼 개월 만에 복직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도 사실 시연이가 잠을 되게 잘 자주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낮잠 재울 때, 밤잠 재울 때 전혀 힘듦 없이 그냥 눕히면 바로 오 분 만에 그냥 뒹굴뒹굴 하다가 자기 때문에 수면이 원활하게 되는 게 참 워킹맘으로서 가장 키우기가 편한 부분인 것 같고, 또 중간에 뭐 깨지 않고 통잠을 자주니까 어, 애기 재우고 나면 정말 그냥 마음이 편합니다. 완전히 그냥 내 자유 시간을 가질 수 있고 남편이랑도 오붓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그래서 저는 아까 못 다 먹은 <laughs> 돈가스를 마저 먹고 자유 시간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완전 독박 육아였는데 독박 육아 하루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오늘도 러닝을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오 킬로미터 화이팅!